안토니오 살리에르라는 음악가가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그는 궁정악장을 지낼 정도로 아주 훌륭한 음악적 재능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살던 도시에 그보다 나이가 어린 천재 음악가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천재 음악가가 누구였냐면 모차르트였습니다. 살리에르의 음악적 재능은 이 모차르트의 그늘에 가려져 가지고 빛을 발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두들 모차르트에게만 박수를 보냈죠. 살리에르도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지니고 있었지만 그보다 훨씬 더 뛰어난 음악적인 천재 모차르트 때문에 살리에르는 주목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살리에르가 모차르트를 바라볼 때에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겠어요? 얼마나 미워하고 얼마나 시기하고 질투가 났겠습니까? 차라리 모차르트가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 없어지기를 바랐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이 만일 살리에르였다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야, 위대한 천재 음악가 모차르트, 그에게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고 영감을 받고 무엇인가 배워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모차르트를 바라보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살리에리였다면 실제의 살리에리보다 모차르트를 더 미워하고 증오하고 싫어했을 겁니다. 저놈만 없었더라면, <laughs> 이 저 녀석만 없었더라면 내가 그래도 많은 사람들 앞에 인정받을 수 있었을 터인데. 모차르트가 주인공인 영화 아마데우스 들어보셨죠? 이 아마데우스 영화에 살리에리가 십자가 앞에 서서 참담한 표정을 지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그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음악에 대한 열정을 주셨더라면 음악에 대한 재능도 주셔야죠. 왜 음악에 대한 열정만 주시고 음악에 대한 재능은 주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을 했더라라는 것이죠. 살리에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불공평한 하나님이에요. 왜 나에게는 재능을 주지 않았습니까? 왜 모차르트에게만 천재적인 재능을 주셨습니까? 불공평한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부족해서, 내가 능력이 없어가지고 원치 않는 결과 또는 내가 싫어하는 결과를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무능하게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마치 모차르트라는 거대한 벽 앞에 서 있는 이 살리에르처럼 말이죠. 오늘 내가 믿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느냐, 이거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반드시 오늘 내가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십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나요? 오늘 보면 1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내 내장을 지으시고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저 세상에 우연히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 가운데 만들어진 존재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겁니다. 미국의 한 여론조사 기관이 미국 사람들 대상으로 이런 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외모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얼마나 만족하냐라는 조사를 한 것이죠. 그랬더니 남성의 28%가 만족한다. 그리고 여성의 13%만이 자기 외모에 만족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당신의 외모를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의 외모를 바꾸겠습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남성은 94%, 그리고 여성은 99%가 내 외모를 바꾸겠다라는 이런 통계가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통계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이 땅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외모, 그러니까 외모를 포함해서 자기 인생, 자기 존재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만 바꾸고 싶은 거예요.
왜 자기 인생, 자기 존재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면서 살아갈까요? 어떤 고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만드셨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 믿음의 확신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만 바꾸고 싶은 거예요. 오늘 내게 주어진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를 어떻게 번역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작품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요? 작가의 혼이 담겨 있는 것을 작품이라 그러잖아요. 그 예술 혼이 그곳에 온전히 스며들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작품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작품일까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에 누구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형체를 만드신 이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잖아요. 하나님의 혼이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작품입니까? 하나님의 숨결이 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숨결이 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작품이다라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살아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내 안에 생명의 기운이 작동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대에 합한 삶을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기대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무엇을 하게 하기 위해서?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선한 일을 하기 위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작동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창조하시고 그냥 세상 한복판에 나를 내던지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오늘도 내 인생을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나를 만들었다라는 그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나를 창조하셨고, 오늘도 그 창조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기 위해서 나를 신실하게 인도해 나가고 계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견딜 수 없는 아픔의 시간을 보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는 외로움이 나에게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외로이 숨죽여서 흐느껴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있어요. 어떠한 믿음이 필요할까요? 13절 말씀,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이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친히 만드셨구나. 나는 망망대해에 그저 내팽개쳐진 존재가 아니라 나를 모태에서부터 만드시고 기이하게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 나와 오늘도 함께 하시는구나. 이 믿음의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누구도 내 아픔의 눈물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누구도 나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줄 수 없을 때에 내 내장을 지으시고 나를 모태에서 만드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이 깨달아지는 순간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원망과 불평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들마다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섭리가 깨달아져서 모든 절망과 낙담이 변하여 소망과 희망으로 가득 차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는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고백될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고백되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 현상이 무엇일까요? 오늘 보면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다. 나를 지으심이 얼마나 기묘하신지요. 얼마나 위대하신지요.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니까 놀라운 거예요. 나는 그냥 이 땅에 무심히 던져진 존재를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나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이 깨달아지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주께 감사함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만을 예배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시고 삶의 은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감사가 고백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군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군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허락하셨군요. 그러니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다윗이 17절과 18절 말씀에 어떻게 고백한지 봐보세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롭고 많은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하셔서 그냥 창조만 한 것이 아니에요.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까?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많이 고민하신 거예요. 나 몰라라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냥 세상에 던져놓고 나 몰라라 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라는 인간을 계획하시면서 그냥 태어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수많은 생각을 가지고 어떤 길이 가장 좋은 길일까? 어떤 길이 가장 은혜로운 길일까? 어떤 길이 가장 도움이 되는 길일까? 수많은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 길을 허락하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겁니다. 보배롭고 존귀하고 소중하게 우리를 이끌어 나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상관없어요.
내가 성공했다고 느끼든 내가 이 땅에서 실패했다고 느끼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오늘도 내 삶을 인도하시되 도대체 나에게 어떤 것이 가장 좋은 길일까 고민하는 거예요. 수많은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많은 생각 끝에 가장 존귀하고 보배로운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창조주 하나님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11절 말씀 봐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어요. 그것보다 암담한 생활 어디 있겠습니까? 희망이 없는 거예요. 도무지 소망이 없는 거예요. 70년이에요. 일평생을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포로로 살아가는 거예요. 미래가 없는 겁니다. 암담해요. 어두워요. 캄캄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말씀 보십시오. 70년간 포로 생활할 때에도 너희를 향한 생각은 뭐라고요? 재앙이 아니라 희망이다. 앞길이 캄캄할 때에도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가장 힘들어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너희를 사랑하신단다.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나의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 때문에 혹시 실망하고 계십니까? 내 바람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절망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나는 실패한 인생이다 라고 낙담하고 계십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어둠 속에 빠지기도 하고, 인생을 살다 보면 넘어짐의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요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희망을 주는 것이래요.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 가장 은혜로운 길로 인도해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그 믿음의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은 5가지 동사로 요약된다라고 합니다. 첫째, to want, 욕망이에요. 내가 무엇을 욕망하며 살아가는가. 두 번째는 to have, 무엇을 소유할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to run. 무엇을 위해서 달려갈 것인가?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네 번째는 to love. 얼마나 사랑할 것인가? 여러분, 사랑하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 얼마나 오래 살겠어요? 우리가 만나도 교회에서 만났고 또 천국에서 만날 터인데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To love. 사랑하는 거예요. 얼마나 사랑했는가. 그리고 마지막이 다섯 번째, to believe. 무엇을 믿으며 살 것인가? 돈을 믿습니까? 자녀를 믿어요? 건강을 믿어요? 지식을 믿어요? 그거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헛된 것입니다. 무엇을 믿을 것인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믿는 만큼 사는 거예요. 내가 그 하나님 믿는 만큼, 그 하나님이 나를, 내 삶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믿는 만큼 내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믿고 놀라운 섭리와 그 계획을 믿고 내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 속에서 나를 지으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분은 나를 존귀하고 보배롭고 소중한 존재로 여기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날 내 앞에 펼쳐진 어떠한 환경과 조건 앞에서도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 바라보면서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예배함으로 이 땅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존귀하게 여기신 하나님께 내 인생을 의탁하는 삶보다 더 아름다운 삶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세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나에게 유익한 길로, 나에게 꼭 필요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또 좋아하는 시죠. 윤동주 시인의 서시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구절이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암울한 현실 상황 속에서도, 너무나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나는 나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 나에게 주어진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야겠다. 오늘날 내게 주어진 길이 내가 원하지 않았던 길이든 그 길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길이었던 상관없이 내게 주어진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야겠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 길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면 그 길은 좋은 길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그 길은 내게 유익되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그것은 나에게 꼭 필요한 길이기 때문에 나에게 그 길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너무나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를 되돌아보고 우리의 교만과 탐욕을, 우리의 믿음 없음, 우리의 죄악을 되돌이켜 봐라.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봐라. 도대체 너희의 생명을 주관하는 분이 누구이냐? 여러분, 오늘 내가 실패했어요. 건강이 안 좋아요. 그건 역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이라면 오늘 나한테 주어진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거예요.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가장 위대한 사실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는 신실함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창조된 우리를 오늘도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 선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어떠한 삶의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또 예배를 올려드리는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감사를 선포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결심하며 살아갈 때에 그 놀라운 생명의 기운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임하셔서 치유와 회복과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여러분 모든 삶의 현장 걸음걸음마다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